정적분의 활용, 뭐 활용이라는 건 두 개예요. 뭐냐면 넓이와 그다음에 속도와 거리의 문제가 돼요. 그래서 넓이인데 정적분과 넓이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정적분은 부호가 있는 것의 넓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는 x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입니다. 그래서 a부터 b까지 이런 식으로 되었을 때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위에 있다고 했을 때의 넓이는 요 fx를 다 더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a부터 b까지 fx dx 적분하면 돼요. a부터 b까지 요거를 적분하면 되죠. 근데 이제 뭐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을 구하는데 이제 위에 있을 때는 그냥 위에 있을 때는 윗부분을 정적분 해주면 넓이가 되죠. 그러나 밑에 있는 부분은 fx의 부호가 뭐가 되기 때문에 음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음수인 것들을 integral 해주게 되면 음수의 값이 나오게 돼서 따라서 정적분 값이 음수가 나오게 돼서 넓이가 되진 않아요. 그래서 절대값을 붙여서 양수로 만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걸 한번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이때 여기가 있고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이때 여기에서 요 넓이가 S1이고 이때 여기가 지금 3이라고 한번 해보고요. 이때 요 넓이를 S2라고 한다면 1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A부터 B까지 fx dx를 해주면 요것은 정적분이 곧 넓이가 되어서 얼마가 되는 거구나? 3이 되는 거고요. B부터 C까지 fx dx를 해주면 이때 요 놈은 B부터 C까지는 정적분 값이 얼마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부터 C까지 fx dx를 해주게 되면 A부터 C까지 정적분을 한 거기 때문에 이때 이 값은 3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더한 거니까 얼마가 되겠구나? 2 이렇게 씁니다. 자, 반면에 A부터 X가 A부터 C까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은 어떻게 좀 되느냐? A부터 B까지는 그냥 이거를 토대로 3이라고 해주면 되고 B부터 C까지는 X축보다 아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얼마가 되겠구나? 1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고 이걸 하나의 기호로 나타나게 된다면 A부터 C까지 절대값 fx dx 이렇게 되어서 따라서 그래프 자체를 위로 올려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양수가 되는 것을 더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값을 취해서 이렇게 구하는 것은 곧 넓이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넓이. 절대값을 취해서 정적분을 했다라고 한다는 것은 어떤 문제? 넓이에 관련된 문제다라는 겁니다. 넓이. 자, 그 다음에 또 두 개로 둘러싸이는 부분의 면적인데 이때는 지금 x축과 상관없이 만약에 이제 그 뭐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할 때 내가 지금 여기가 지금 fx가 되고 이렇게 되어서 얘가 바로 g가 될 때 a부터 어디까지 b까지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해본다라고 친다면 <clears throat> a부터 b까지 fx dx에서 빼면 되죠. A부터 b까지 gx dx를 빼주면 다시 해서 이렇게 돼 있는 요 넓이에서 어디 보면 요 넓이를 뭐 해주는 거니까 빼주면 되는 것이고, 따라서 얘는 a부터 b까지 fx-gx dx 하면 된다라는 얘기죠. 근데 이제 뭐 우리가 하나 더 헷갈릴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이제 x축보다 어디 있다, 밑에 있는 경우다라고 한다면 이때 여기가 지금 fx고 gx가 있고, 그래서 위쪽에서 내용은 fx가 밑에 있으면 이라는 거였는데 요렇게 되어서 여기 a가 되고 b가 되고 요 넓이를 구해봐라 라고 했을 때 요 그래프를 통째로 어떻게 하면 된다? 올려라 라는 겁니다. 이렇게 올려봐라. 그래서 같이 올려라. 똑같이. 그래서 여기가 fx 플러스 k가 되고 여기도 뭐가 되고 gx 플러스 k가 되고, 그래서 여기에서 요 넓이를 구해봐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도 똑같이 fx 더하기 k에서 뭐를 gx 더하기 k라고 하는 놈을 빼서 이거를 a부터 b까지 정적분을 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때 여기서 뭐 k는 서로 어떻게 되니까 사라지게 돼서 결과적으로는 a부터 b까지 fx-gx가 되겠고, 이때 이것은 그 밑에 있다 하더라도 x축이 밑에 있다 하더라도 위 함수에서 아래 함수를 뭐 해주는 거구나, 빼주는 거다라는 겁니다. 위에서 무엇을 아래를 빼서 정적분 해주는 거죠. 위에서 아래를 빼주게 되면 항상 그 부호가 뭐가 되기 때문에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겁니다. 그래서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때 여기가 y equal 0가 되고 요 놈이 y는 fx가 돼서 이때 위에 있는 부분의 넓이는 fx에서 0을 뺀 거가 되고, 요 부분의 넓이는 위에 있는 거 0에서 뭘 뺀 거고 fx를 빼서 정적분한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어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두 개로 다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을 구할 때 우리는 위에서 아래를 뭐 해준다? 빼준다. 위에서 아래를 빼주는 함수를 정적분 해주면 곧 그게 바로 넓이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속도와 거리에 관련된 문제가 되는 거고, 이때 이제 여기서 세 가지가 문제가 좀 되는 건데요. 뭐 이런 그래프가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뭐냐면 여기가 시간축이고 여기가 바로 속도축이 되겠고, 이를테면은 이런 식의 어떤 속도 그래프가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0이고 A고 이제 B가 되고, 이때 속도라고 하는 것은 방향과 크기가 존재하는 거였고요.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수직선상에서의 운동이기 때문에 앞으로 아니면 전진, 후진 아니면 위로 아래로 이것만 되는 거고, 이때 속도의 부호가 얘는 양수가 되고 이때 속도의 부호는 뭐가 됐고 음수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때 예를 들어 여기에 대한 면적을, 요 면적을 5라고 하고 요 면적을 얼마라고 하자, 3이라고 한번 해본다면, 이때 자 여기가 지금 뭐가 있어야 되냐면 처음 위치가 필요해요. 처음 위치가 필요하고, T가 A일 때까지는 속도의 부호가 양수가 되는 거니까 전진을 하는데 그때 넓이가 지금 5라고 했으면 T가 A일 때 여기가 지금 5의 위치에 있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밑에 A부터 B까지의 부호는 음수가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뒤로 가는 거죠. 이때 얘가 바로 T가 얼마일 때가 되는 거고 B일 때가 되고 요만큼 거리가 3이 되어서 실제 위치는 얼마가 되겠어요? 2가 되겠죠. 그다음에 B를 넘어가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구나. 다시 앞으로 쭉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되는 첫 번째 상황은 뭐가 되냐면 T일 때의 위치예요. 시간이 T일 때의 위치가 돼요. 따라서 이 위치는 처음 위치가 필요하고요. 어디서부터냐 라고 하는 게 필요하고 0부터 어디까지 T까지 VTDT가 되는 겁니다. 이때 이 뭐냐면 정적분하라는 얘기예요. 앞으로 가고 뒤로 가는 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써줘야 위치가 나온다. 그래서 속도를 적분하는 것이고 그게 바로 정적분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번 T가 A부터 T가 B까지의 위치의 변화량이에요. 위치 변화량. 그러면 A부터 B, A에서부터 B까지 변할 때 위치 변화량은 이렇게 쓰면 돼요. FV-FA. 자, 순간 너무 확 왔네요, 선생님이. VT를 정적분한 것이, 부정적분한 게 이렇게 해서 위치라고 한번 했을 때 T가 B일 때 위치에서 T가 A일 때 위치를 뭐 해준 거구나? 빼준 것이고, 이때 이것은 그럼 integral A부터 D까지 B까지 VT DT가 된다. 이 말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A부터 B까지 요거 위치의 변화량은 A초부터 B초까지 속도입니다. 역시 속도를 정적분해라 라는 얘기가 돼요. 근데 이제 움직임 거리를 구해봐라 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가 뭐 경과거리, 운동거리, 운동거리 이렇게 나오는데, 이때 여기서 예를 들어 여긴 5칸, 여기 3칸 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때 그냥 얘들을 다 플러스화 시켜서 더해주는 거죠. 5칸, 마이너스 3칸이 아니라 플러스 3칸 이런 형태니까, 따라서 t가 a부터 b까지 vt 속도가 아니라 이것을 전부 다 플러스로 만드는, 곧 뭐가 돼요? 속력이 됩니다. 속력을 정적분 해준 것이 바로 움직임 거리, 운동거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 대표적인 것만 좀 풀어봅니다. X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도형의 넓이를 구해봐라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나왔는데, 네. 자, 이때 요 그래프를 한번 슬쩍 그려봅니다. 이제 여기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인 거니까 여기는 1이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고 1입니다. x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어서 따라서 얘는 지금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1까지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1 dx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림을 그려봤더니 그러니까 절편이 중요한 겁니다. 얘는 0하고 2에서 만나게 됐고 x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봐라 한다면 0부터 2까지 x제곱 마이너스 2x dx가 될 텐데 x축이 어디 있으니까 아래에 있으니까 여기다 뭘 갖다 취해라? 마이너스를 갖다 취해봐라 라는 얘기가 되죠. 그 다음에 요 놈은 y는 또 마이너스로 묶어주게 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이어서 따라서 마이너스 1과 2 이렇게 되겠고 위로 볼록인 것이고 이때 이 부분의 면적을 구해봐라 라고 한다면 이때 이 값은 어떻게 됩니까? 자, 이때 뭐 저번에 우리 정적분 하면서 잠깐 선생님 설명했던 거를 잠깐 얘기를 드리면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가 아니고 알파부터 베타까지 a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dx라고 하는 2차 두근 공식 얘기를 드렸고요. 이때 이것을 우리가 좀 적분을 했고 마이너스 6분의 a에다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몇 제곱, 세제곱이고 요 값은 무슨 값이냐면 정적분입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넓이가 되기 때문에 넓이는 항상 뭐가 됩니까? 플러스로 만들면 되는 거여서 이렇게 절대값을 취해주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절대값 취해줬더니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겠고 6도 양수니까 a의 부호는 변화가 될 수 있고 뭐 알파하고 베타 중에 베타가 더 크다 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서 여기서 나온 것처럼 이 넓이 2차 함수가 있고 여기에서 아래 끝, 위 끝이 이것의 근이 될 때입니다. 그래서 요 패턴이에요. 마이너스 1부터 어디가 돼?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마이너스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dx 피적분 함수가 0이 되게 하는 아래 끝, 위 끝을 갖고 있는 2차 함수에 대한 값이고 이때 이것에 대한 넓이 값은 6분의 최고차항 계수 얼마이다? 1에다가 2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몇 제곱? 세제곱 이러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요. 피적분 함수가 2차 함수고 이것이 0이 되게 하는 그러한 근을 우리가 알파와 베타라고 할 때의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6분의 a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이고 그 다음에 넓이라고 하는 것은 6분의 절대값 a 양수 만든다는 게 취지예요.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요 그래프랑 이렇게 x는 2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해봐라 라고 한다면 0부터 여기 1까지가 되겠고 또 0부터 1까지는 마이너스를 취해주면 되겠고 더하기 1부터 2까지는 그냥 정적분 해주면 되는 거다라는 얘기죠. 자, 뭐 다 마찬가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 한번 볼까요? 얘는 y는 x로 묶어주게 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되겠고 따라서 여기는 x에다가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것인데 이때 해당 그래프를 그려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고 0이고 1이고 2가 되고 이때 이렇게 됩니다.
정적분 값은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는 건데 0부터 1까지가 한 칸이고 1부터 2까지가 한 칸이어서 따라서 이 길이 같기 때문에 정적분 값은 0부터 2까지의 정적분 값은 제로가 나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넓이를 구하라고 한다면 이 칸이 서로 같기 때문에 우리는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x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더하기 2x dx가 되겠고, 이때 여기다 몇 배 하면 되겠구나? 2배 하면 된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또 여기다가 만약에 a가 되었는데 이때 두 개로 둘러싸이는 부분의 넓이가 서로 같다라고 한다면 이때 이 칸이 서로 길이가 같아야 돼요. 한 칸이니까 a는 얼마가 된다? 2. 이렇게 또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림같이 연속함수 y는 fx가 있는 거고, 이때 요 넓이와 요 넓이에 대해서 묻고 있는 겁니다. 이때 S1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 a부터 어디까지? b까지 fx dx에다가 뭘 갖다 취해야 돼요? 마이너스를 취하면 되는 거고, 이때 마이너스 a부터 b까지가 바로 b부터 a까지가 되는 거니까 맞다. 아래 끝 입고 바꿔주면, 그 다음에 a부터 어디까지? c까지의 대한 정적분 값은 s1에다가 뭘 갖다 취해야 되고 마이너스를 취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s2는 그냥 그대로 가기 때문에 이건 또 맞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 뭐 얘도 맞는 거였고요. A부터 c까지에 대한 이 절대값을 취하게 되면 넓이의 값인 거고, 지금 s1, s2가 넓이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맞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가능하겠죠? 자, A부터 C까지 정적분 값이 얼마가 되겠구나? 8인 겁니다. 그 다음 B부터 C까지의 정적분 값이 14인데 B부터 C까지의 넓이가 바로 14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이때 A부터 C까지 정적분 값이 8이라는 얘기는 여기에 대한 넓이는 얼마였겠구나? 넓이는 6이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6과 14가 만나서 8이었던 거예요. 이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뭐 뻔하죠. 그럼 이렇게 해서 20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두 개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 되는데, 여기가 좀 일부러 이렇게 좀 2차 형태를 많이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와 y equal 3이 만났습니다. 그랬을 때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라고 한다면 이때 요 놈은 요거랑 요거랑 이걸 가지고 얘가 지금 3이 된 것이고 3이 사라졌고 0하고 1인 거고, 따라서 이렇게 쓰겠죠. 0부터 1까지 3에서 빼겠다. 이걸 빼서 dx 해줄 텐데, 이때 요거의 근이 바로 0하고 1이 되는 거니까 따라서 얘는 6분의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1인데 그냥 1로 써주고 1-0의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해주도록 하자라는 겁니다. 아, 여기가 2차 함수고 아래 끝 윗끝이 두 근일 때 그렇다는 얘기고요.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와 그 다음에 이렇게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을 구하라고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이 축과의 교점을 구해야 되겠죠. 아, 이 두 개가 만나는 교점을 구해야 되겠죠.
따라서 이거랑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같다. 따라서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고 0이 되겠고, 여기에 마이너스 1이고 2가 되어서 얘도 동일하죠. 마이너스부터 2까지 물론 개념은 어떻게 위에서 아래를 뭐 해주는 거구나, 빼주는 것이고, 따라서 마이너스 x 플러스 4에서 뺐다 이거죠. x제곱 플러스 2를 해서 계산하면 될 텐데, 이때 역시 얘도 요것에서 이것의 근이 바로 요거니까 따라서 6분의 1에다가 2 마이너스 마이너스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해주자 이런 얘기죠. 얘도 그래요. X제곱 마이너스 2라고 하는 2차 함수가 이렇게 되어 있고, 얘는 지금 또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고, 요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의 면적을 구한다고 한다면 역시 둘이 만나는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과 x제곱 마이너스 1이 같다. 그래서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의 값은 제로가 되겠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이 되겠고, 따라서 여기서 여기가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1인 거고 얘가 2가 되어서 따라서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2까지 위에서 아래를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하는 그래프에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를 뺄 것이고, 이때 요거의 근이 바로 마이너스가 2가 되는 거니까 6분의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니까 2라고 써주고 2 마이너스 마이너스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해주자는 얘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2차 함수하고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라든가 2차 함수와 어떤 직선으로 둘러싸인 면적이라든가 두 2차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은 전부 다 요거를 활용하자라는 뜻이에요. 알았죠? 뭐 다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거 뭐 접선인데 이제 뭐 이런 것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림을 이제 그려보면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라고 하는 그래프를 이제 그려봅시다. 그러면 요 놈은 어떻게 되냐면 0하고 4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지금 여기 0이고 얘가 4가 돼 있고 여기가 2인데 1,3에서의 접선이 돼요. 이때 접선과 위의 점에서의 접선 및 이거와 그 위의 점 접선 요거랑 그다음에 접선과 x축으로 둘러싼 요런 부분, 요게요. 해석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여기를 구해봐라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따라서 이 접선을 구해야 되겠고, 따라서 뭐 여기서 점은 1,3이 되겠고 y prime이고 x가 1일 때가 되고 y prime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되겠고요. Y prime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되겠고 x가 또 얼마일 때 1일 때니까 여기 2가 됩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2니까 y-3은 기울기는 2에다가 x 빼기 1이 되겠고, 따라서 얘는 y는 2x 더하기 1이겠죠. 따라서 여기가 지금 얼마구나? 여기 1이고요. 하여서 여기 값은 얼마가 냐면 여기 좌표는 요 직선에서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고, 따라서 요 삼각형의 면적에서 라는 겁니다. 삼각형 면적에서 0부터 1까지의 요거 삼각형의 면적에서 빼자. 어떤 걸 뭘 빼자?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요거를 dx 한 부분을 빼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역함수입니다. 역함수. 자, y는 y축으로 둘러싸인 분의 면적은 뭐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 단어는 하지 마세요. 이거는. 일단 속도와 거리인데 아까랑 똑같은 얘기가 됩니다. 하나만 좀 해볼까요? 원점을 출발하여 출발 지점 처음 위치가 중요하고 수직선 움직임점 VT예요. 그래서 이때 이제 VT라고 하는 속도 그래프를 그렸을 때 여기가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여기가 2가 되겠고요. 여기가 지금 4 몇 t, 2t가 되겠고 여기가 t가 되겠고 여기 VT가 되겠고 이때 위치를 구해봐라 라고 한 겁니다. 그럼 이제 1번 같은 경우에는 처음 위치는 원점이 된 거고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3까지 이렇게 된 거죠. 3까지 4-2t 해주면 된다. 속도를 적분하면 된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여기가 지금 4가 된 거고요. 뭐 이런 얘기예요. 수직선을 그려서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처음 위치는 원점에 있었고요. 원점에 있고 여기에 면적은 2, 4니까 4, 4가 되겠죠. 앞으로 4칸 간 겁니다. 4. 이때 t값이 바로 2가 되겠고 그 다음에는 이제 쭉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래서 여기 지금 3이 돼버리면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되거든요. 여기에 면적 집차는 1이에요. 1. 따라서 한 칸 뒤로 간 겁니다. 따라서 한 칸 뒤로 간 거기 때문에 여기가 바로 얼마구나. 3이 된 거예요. 그래서 3 이렇게 써줘도 되고 적분해서 연산하셔도 되고 0부터 3까지의 위치의 변화량은 3초일 때의 위치에서 0초일 때의 위치를 빼주면 되는 거고 따라서 얘는 0부터 3까지 VT dt 하는 게 바로 2번이 되는 거고 출발 후 0부터 3초 동안이니까 0부터 어디까지 3까지 VT에다가 절대값을 취해주는 것이 바로 움직임 거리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 다 똑같은 문제들이 됩니다.